삼 밀리미터, 삼 밀리미터 넣을게요. 그래서 이것도 한번 찝어줄게요. 이렇게 올려주고 우리 숫자 3까지 살짝 눌러서 음, 딱 맞죠? 이거 한번 넣어볼까요? 어, 저기서 깊은 빡침 느껴진다, 나.
반짝이지 마. 흘렸어.
어, 계단 흘렸어.
참는다 내가. 그럼 저기서 찍은 우리 뭐 되는 거야?
잠깐만. 아, 우리 이것도 삼 밀리미터 한번 맞춰서 넣어볼게요. 하고 3까지 버려줄게요. 어, 우리 여기 나와서 버려야지, 버려서.
아하.
근데 지금 너무 많이 버렸죠? 다시. 어, 요 정도 지금 딱 맞죠?
아, 손 떨려. 나 지금 너가 너무 무서워.
<laughs> 나만 안 하고 있어. 나 그렇게 화 잘 내는 사람 아니야.
나갈 때 싸늘하게 나가지는 거 아니야?
아, 저 그렇게 막 화내는 타입은 아니에요.
음.
화낸 적 한 번도 없잖아, 진짜. 근데 진심으로 너네한테.
맞아, 어차피, 음, 어차피 베이스랑 향료랑 잘 섞이게 블렌딩 해줄 건데 보면은 막 일렁이는 거 보이죠? 요거 없어질 때까지 흔들어 줄게요. 나는 지금 이 정도 깔끔하고 너무 좋다 하면 여기서 멈춰도 되고 우리 컬러도 넣어줄 수 있어요. 평소에 좋아하는 색깔 있을까요?
검정색.
어, 검정색? 어, 검정색. 검정색, 뭐 우리 색깔이 삼원색 알죠? 노란색, 파란색, 빨간색 이렇게 세 개 다 섞으면 갈색 아니면 검은색 나오는데 뭐 그렇게 해봐도 좋아요.
냄새랑 어울리는 색이라면 되지 않을까나?
음, 냄새랑 어울리는 그냥 어, 어, 어떤 색깔도 어, 은은한 거면 다 잘 어울릴 것 같긴 한데
보라색도 괜찮을 것 같은데.
전 녹색이요.
녹색 하고 싶어요. 우리 친구는?
보라색?
보라색. 이거 넣고 흔들어주면 되는데 자기 원하는 진하기만큼만 하고 그거 빠뜨리면 나 못 꺼내요. 우리 <laughs> 데코로 같이 가져가야 돼.
이만큼만 너무 많이 나온 건가?
어, 아니 좀 연해요. 그 정도 하면. 전체적으로 섞일 거 생각하면은 그냥 이거 다 풀어도 옷에 안 묻어나요.
연한 이만큼만.
요 정도?
뭐 살짝 민트색도 섞어, 섞어보고 싶고 두 번째도 섞어보고
민트색.
하면 요 정도 퍼플.
어, 진짜 연하다.
음. 근데 시간 지나면 조금 더 진해질 거고 또 너무 쨍하게 하면 우리 옷에 묻어날 수도 있고 그거 주의해서. 어때요?
어, 손에 언제 묻었지? 나 얘 때문에.
음. 여기에 민트를 넣는다면
일단 이거 초록 꺼내줄게, 연수야.
음. 초록 색깔 일단 이거 여기서 무슨 색깔로 내고 싶은지 색깔을 먼저 생각을 해보고서 넣는 걸로 하고 여기는 민트 넣어볼게요. 아니면은 뭐 연두색이 하고 싶어요? 초록색이 하고 싶어요?
연두색이요.
연두색? 그럼 그냥 초록 살짝만 염료들이 마침 오늘 들어온다.
아, 새 거구나.
새로 써보는 염료에 이 초록 색깔 염료 정도?
다 흔든 거예요?
이 정도보다 조금 더 진하고 싶어요.
아, 네.
한 번만 더 해볼까요?
파란색도 좀 섞어도 돼요?
파랑 색깔. 어? 우리 요 정도 색깔 하면은 연두 색깔 요거 나왔고 여긴 파랑 색깔.
파랑 조금만.
우리 블루 살짝 넣으면은 음, 좀 더 어두워질 거예요.
그럼 레드로 넣을까?
레드를 넣으면 이렇게 핑크 바이올렛 좀 더 up되고.
핑크 바이올렛이 더 예쁠 것 같아. 아니, 뭔가 냄새는 블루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데.
아마 어, 뭐 뭘로도 괜찮아요, 저는.
이거 그럼 조금만, 네.
블루 살짝만 넣어볼까요?
잡, 잡힌 건가? 이만큼만 넣으면 돼. 조금.
이만큼만 넣어보면 요 정도 색깔 요렇게 나왔고 우리
어, 네. 잠깐만, 너 흰색 할 거지?
나? 응, 하면?
이 색깔
아닌가?
흰색 아니면 투명색이잖아.
음. 이거 사진 한번 보여줄게요, 사람.
네. 내가 이렇게 노력해준다.
하고 이렇게 했으면 우리 다 된 거고 제일 중요한 시향 한번 해볼게요.
음흠. 음.
어떻게 잘 나왔을지. 친구 먼저. 음, 해서 알코올 날려주고 보면은 지금 색깔 묻어난 거 하나도 없어요.
어.
<laughs> 해서 냄새 한번 맡아볼게요.
음, 좋냐?
친구 것도 여기서 한번 해볼까? 음, 나 너무 재밌어. <laughs> 아니 렌즈에 묻을까봐.
오, 뿌리는 거 보인다.
음, 좋다, 이거.
보면
너무 좋다.
그치? 뭐 편하게,
얘도 색깔
내 취향.
편하게 해도 될 것 같아.
묻어난 거 하나도 나 너무 재밌어.
둘 다 묻어난 게 없다.
묻어난 게 없고 한번 맡아볼까요? 어때요?
좋아요.
좋아요. 마음에 들어요.
은주야 재밌니? 이 영상 날리고? <laughs> 재밌어?
아, 미안해.
우리들 이거 하나 찍자. 요즘 애들 감성에 후레쉬. 어. 아, 어. 너도 막 빨리 서. 한번 서서 인사하고 끝내자. 투정이 이거 조절해야 되나?
뭐죠, 그게?
좀 더 확대를 하고.
안녕.
근데 난 조명이 다르잖아. 머리 색깔 때문에. 근데 이렇게 원래 마- 마이크 마냥. 이런 데서는 조명을 위에서 찍어줘야 돼. 위에서 아래로. 왜냐면 카메라 이- 이런 때문에.
대비되고 얼굴이 저렇게 하얗지가 않아. 힘들다.
왜 이렇게 어둡게 나오지?
어, 옷이요. <laughs> 저기요. 저기.
너는 이쪽 보고 난 이쪽 보고.
이렇게. 자, 영상을 날려먹었는데 괜찮으시죠? 안 괜찮다고요?
이거는 우리한테 아니라 구독자 7명한테 미안해. <laughs> 사과하세요. 초점 맞는 것 같지도 않아.
가슴 깊이 사죄하고 있습니다.
초점 맞는 거 맞아?
속죄하고 있습니다인가? 하나도 안 맞아요. 아, 우와, 이 그림자 뭐야?
요거. 이거. 이렇게 찍어줘.
아, 그게 눈빛이 제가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많이, 많이 속죄하는, 잠시만, 속죄하는 마음으로
고개 들어, 최대한 들어. 좀 해결?
이러고 있는 거예요. 정말 죄송한 마음입니다.
아, 왜 밟아?
어?
와. 야, 영상 날린 애가 지금 나 밟는 거야? 이게 말이 돼?
음, 할 말이 없습니다.
웃기세요?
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습니다.
뭐가 아무것도 기억나지 않죠?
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영상을요 그렇게 일부러 날린 게 아니라 잘못 누른 거고요.
네.
잘못 눌렀는데 옆에서 갑자기 이래가지고 나도 이렇게 뭔지 아시죠? 근데 제가 더 죄책감이 든다. 얘보다 제...
당연히 네가 죄책감 누가 뜬 거 아니야? 네가 달렸는데. <laughs> 내가, 내가 날렸니?
그건 또 그렇네. 오케이. 근데 이 정도면 솔직히 나의 그 간절한 마음 전해졌어.
야, 내 얼굴 보기 너무 웃겨.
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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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우. 안녕.
안녕.